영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재능이라고 평가받는 십팔 세 천재 미드필더가 토트넘에 입단했습니다.
You know, it's twenty ten.
이 소식을 접한 국내 축구 매니아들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과는 전혀 다른 스타일의 영입이라고 말하며 너무나 충격적인 영입이라고 흥분하고 있습니다.
So then until a few games came,
일부 전문가들 역시 국내 축구 전문 매체들은 가십성 기사에만 열을 올리지만 영국 현지에서는 이 선수의 토트넘 입단 소식을 주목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토트넘의 레비가 손흥민이 있는 동안 진짜 우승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고 분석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been looking for came and yeah, I know so here and first team, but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는 일 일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아치 그레이가 메디컬 테스트를 완료하고 이천삼십 년 유월까지 계약하는 내용에 서명함에 따라 새로운 토트넘 선수가 됐다라며 조 로든도 리즈 유나이티드로 향한다라고 말했습니다.
huge names and
아치 그레이는 올해 십팔 세임에도 불구하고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준수한 체형을 가지고 있으며 오른발이 주발이지만 약발로 볼을 트래핑하거나 패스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발밑이 부드럽고 볼을 앞으로 전진시키는 감각이 탁월해 미래의 주드 벨링엄이라는 극찬을 받는 영국 최대의 유망주입니다.
training every day like.
스카이 스포츠는 아치 그레이의 이적 소식을 속보로 다루면서 리즈 유나이티드의 성골 뉴스, 아치 그레이가 토트넘에 약 칠백억의 돈을 자신의 원 소속 클럽에 안기고 충격적인 이적을 감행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는 리즈는 재정적으로 문제가 많아 리즈 최고의 재능인 아치 그레이를 브렌트포드로 이적시키려 했고 브렌트포드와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한 후 지급 형태를 서로 논의하던 중에 계약이 어그러질 위기에 놓였었다고 말했습니다. 리즈는 당장 재정이 어려운 상황이라 이적 자금의 상당수를 선불 현금으로 지급해달라고 요구했고 브렌트포드는 이적 자금을 삼 년에 걸친 분할 상황으로 하길 원했는데 리즈 입장에서는 영국 역사상 최고 재능이자 구단 최고의 재능으로 평가받는 아치 그레이를 파는데 삼 년 분할 상황으로 돈을 받는 것을 수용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매체는 덧붙여 이 소식을 들은 토트넘이 원하는 금액만큼 선불로 주겠다는 이적 자금 지급에 대한 방법에 합의해 이적이 급물살을 타게 되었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치 그레이는 아버지와 할아버지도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선수로서 활약한 뼛속까지 리즈의 피가 흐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현재 잉글랜드 유이십일 대표팀에서 활약할 만큼 재능을 뽐내고 있으며 이미 하위 연령별 대표팀을 모두 소화했는데요. 지난 삼월 열린 유럽축구연맹 이십일 세 이하 챔피언십 예선에선 아제르바이잔, 룩셈부르크전에 모두 출전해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아치 그레이는 오른쪽 풀백인데 십팔 세 오른쪽 풀백에게 아무리 유능한 재능이라고 해도 그렇지 칠백억을 태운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말하며 고개를 갸웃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리즈에서는 아치 그레이가 오른쪽 풀백으로 대부분을 뛰었지만 그의 다재다능함을 본다면 토트넘이 그를 오른쪽 풀백으로 쓰려고 무려 칠백억을 베팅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아치 그레이는 공을 전방으로 운반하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한 선수다라고 말하며 리즈에서 오른쪽 풀백이 없어 그가 출전한 것이지만 토트넘에서는 다양한 포지션에서 뛰며 그의 멀티성을 집중적으로 조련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토트넘에서는 중앙에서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는 팔 번, 현재 토트넘의 사르나 좀 더 재능이 꼽힌다면 십 번에서 뛰는 메디슨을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육 번 비수마를 대체한다고도 하지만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는 좀 더 원대한 계획을 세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 이적 소식은 영국 축구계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지만 국내 다수의 해외 축구를 전하는 매체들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소식이고 손흥민에게 앞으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지 분석하는 기사 자체가 나오지 않고 있어 해외 축구 매니아로부터 매번 가십 기사만 써대는 축구 전문 기자라는 자들에게는 이 소식이 눈에 들어올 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아치 그레이를 영입한 것을 보면 포스테코글루가 손흥민이 은퇴하기 전에 우승을 하기 위한 포석을 깔기 시작한 듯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그 이유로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급한 포지션에 불을 끄듯이 선수들을 영입했는데 이번 시즌에는 그런 영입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구단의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고 가능성을 보고 최고의 재능들을 긁어 모으고 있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포스테코글루의 장기 프로젝트는 리그 우승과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위한 도약이 될 가능성이 높고 아치 그레이가 브렌트포드가 아니라 토트넘을 선택한 것은 이 장기 프로젝트에 매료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어린 선수 영입하면서 그럼 우리 클럽은 우승을 목표로 한다는 원대한 꿈을 이야기하지 리그에서 중위권에 만족한다, 뭐 이런 소리를 하겠느냐고 반박하면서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말뿐인 원대한 포부로 아치 그레이를 데려왔다는 것은 너무 순진한 발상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아치 그레이는 토트넘에 입단한 기념으로 진행한 기자회견에서 토트넘에는 엄청난 네임드 선수들이 있다.
It suits me. I need to start
그들과 함께 훈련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싶고 내가 어떤 선수인지 경기장에서 증명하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I need to get ready I'll be able to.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아치 그레이가 지금은 십팔 세이지만 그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말하며 포스테코글루가 메디슨이나 존슨 그리고 클루셉스키보다 훨씬 어린 선수들에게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손흥민 때문이라고 말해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은 어렸을 때부터 기본기가 정말 잘 훈련이 되어 있고 특히 인성교육이 잘 되어 있어 경기장에서도 동료들을 위해 이타적인 플레이로 팀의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지만 메디슨이나 클루셉스키는 자신의 공격 스탯을 쌓기 위해 축구를 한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의 지적이 일리가 있는 이유는 과거 포스테코글루는 경기 후 좋지 않은 결과를 받아들 때마다 상기된 표정으로 공격진의 공격 효율이 너무 좋지 않다. 전방으로 나가는 패스도 패스지만 찬스를 만드는 패스를 하지 못하고 찬스에서 골을 넣지 못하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고 대놓고 지적할 정도였기 때문인데요.
손흥민이 찬스를 만들어주면 골을 넣지 못해 손흥민을 원톱으로 올려놓으면 손흥민에게 패스를 하지 않고 슛난사를 해 손흥민을 고립시키고 골이 안 나는 문제가 생기고 손흥민을 다시 좌우 윙어로 빼서 찬스를 연결하면 최전방에서 골을 넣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도 모자라 손흥민이 노마크에 있는데도 이기적인 슛난사를 하는 메디슨과 클루셉스키에 대해 많은 팬들은 역적 중에 역적이며 당장 방출해도 이상하지 않을 실력과 쓰레기 같은 인성이라는 맹비난을 퍼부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아치 그레이 같은 선수들을 어렸을 때부터 키워 손흥민을 도와 우승에 도전하는 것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답없고 이기적인 선수들에게 기대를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고 포스테코글루는 생각한 것 같다고 말하며 일 년간 그렇게 훈련 중에 가르치고 알려줘도 일 년 동안 거의 발전이 없는 메디슨과 클루셉스키는 당장 방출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메디슨은 스스로 자신은 준비가 된 클래스 있는 선수이며 경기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떠들더니 영국 축구 국가대표 소집을 당했다고 소집 해제를 당하더니 골 좋다고 조롱해 많은 또 다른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